면서 한번 서봤어요. 어, 자, 음, 고래도 만났고 또 랑데부. 어, 랑데부 처음에 바다에서 이렇게 우주선이 발사되는 느낌으로 만들어봤어요. 그쵸? 네. 그래서 어, 이렇게 음악 편집을 하면서 아폴로 십이 호가 이렇게 했던 소리도 넣고, 네. 바다에서 잠깐 또 우주로 올라왔습니다, 지금. 네. 우주와 바다는 되게 닮았잖아요, 그쵸? 네, 물론 바다도 또 우주에 속하지만 우리도 다 우주고, 그쵸? 네. 저는 그런 미지의 공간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또 우주, 바다가 굉장히 관계가 깊어요. 뭐 예를 들어서 밀물과 썰물도 달로 인해서, 또 중력에 인해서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, 그쵸? 엄청 신기하지 않아요, 근데?
네.
진짜 신기하죠? 네. <laughs> 이렇게 중력이라는 게 또 엄청 큰 영향을 미치는데 또 여러분의 중력도 또 저를 끌어당기고 있잖아요. 네. 그렇죠? <laughs> 정말로 네, 멜로디는 저한테 그런 존재입니다. 네, 우주 같고 또 바다 같고 중력 같은, 그리고 또 빛이고 또 많은 것들입니다. 네, 어, 그런 의미로 또 다음 곡을 정말 심사숙고해서 선곡을 했는데요. 일단 좀 앉아볼게요.
네. 안 보일 것 같은데.
물도 한 잔 마시고 땀도 닦고. 아니, 춤을 안 추니까 땀이 많이 안 날 줄 알았는데 또 여러분이 또 저를 또 이렇게 뜨겁게 만들어주시고. 네. <laughs> 왜, 왜 밥 마시려고 그래요? 자, 우주 얘기를 계속했잖아요. 이제 우주로 왔으니까 우주에 대한 선곡을 한번 해봤습니다. 어, 제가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던 선배님 노래인데 성시경 선배님의 어, 태양계라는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